어차피 세 시 출발이잖아. 알았어.
오늘 우리는 뜻깊고 경사스러운 제백십삼 주년 독도의 날을 맞이하여 팔천만 국민과 함께 독도의 끝없는 사랑과 열정으로 독도의 날을 기리고 경축하며 침략의 과거를 반성하지 않고 부정과 변명으로 일관하며 거꾸로 가고 있는 일본 일부 인사들의 망동에 대하여 온 국민과 함께 단호히 분사할 것을 이곳 육백 명, 육백 년도 없이 광화문에서 천명한다.
독도 가슴에 우리 모두 입을 모아 소리치면 독도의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독도의 심장이 쿵쾅쿵쾅 뛴다.
일본 학생 여러분, 여러분이 알아야 할 사실은 독도는 역사적으로, 지리적으로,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의 고유 영토라는 것입니다.
일본 학생들아, 지난 역사의 일은 왜곡 없이 받아들이고 깨끗이 인정할 건 인정해서 앞으로의 한일 관계가 더욱 좋아졌으면 좋겠다. 역사의 거울 앞에서 우리 서로 정직한 모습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너와 내가 되었으면 좋겠어. 너는 나의 친구니까.
하나, 일본은 독도 침탈 야욕을 즉각 포기하라! 하나, 우리는 온 국민이 하나 되어 독도를 반드시 지켜내자!
대한민국 만세! 나라사랑 만세! 독도사랑 만세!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오늘 만난 사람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독도는 우리 땅이야. 잘 봐도 알았지?
악수 한번 해. 독도는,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지켜주세요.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한국 땅!